지금 보여드리는 밭은 또 집 앞에 위치하고 있는 고추밭이 되겠습니다. 여기도 역시 지금 지주대 2회까지 고추순이 이렇게 나풀거리도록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역시 영양제는 밑에 밭과 똑같이 같이 엽면 시비하고 점적 관주로 주는 뿌리 발근제를 같이 투입했습니다. 보시면은 지금 이 밭도 건강 상태는 아주 양호하게 고추는 아주 큼직큼직하게 잘 달렸고 색깔도 보시면은 이렇게 익으려고 붉은색이 지금은 돌기 시작했습니다. 고추 가나 뭐 크기나 지금 아직까지는 모든 게 적절하게 맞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장마가 오기 전에 영양을 또 비료와 모든 거를 복합적으로 좀 맞추어 주기 위해서 보시면은 여기 미네랄 붕소 아미노 비칼이라는 이 영양제와 여기 고추 영양 플러스 미네랄을 같이 고추밭에 엽면 시비를 해서 뿌려 주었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고추가 비 맞음 장마 후에 스트레스 없이 잘 나풀거리고 고추가 건강하게 지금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날짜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까지는 요 두 가지를 엽면 시비했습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고추는 밑에 굉장히 많이 달았습니다. 고추는 굉장히 달아서 고추가 요거는 지금 익으려고 지금 색깔이 살살 나고 있습니다. 고추는 뭐 위에까지 중간까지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꽉 찼습니다. 고추는 꽉 차서 옆에 포기도 역시 제가 손을 넣어서 한번 고추대를 찾아봐야 되는데 고추가 꽉 차서 뒤에 고추대가 지금 안 보이는 상태가 되었습니다. 워낙에 고추가 지금 꽉 차가지고 고추대는 좀 찾기가 어렵습니다. 고추대를 찾다 보면 고추가 또 하나라도 다칠 것 같아서 그냥 그 정도로 멈추고 지금 여기 꼬부라지는 고추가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여기 지금 워낙에 고추를 많이 달다 보니까 여기까지 세력에 뻗치는 세력이 부족해서 고추가 약간 고부라지는 게 이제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. 친절한 경자씨 오늘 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